어, 안녕하세요. 저는 대협력부장 김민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공이삼 트렌디 페스타 대외협력부 차장을 맡고 있는 이십이 학번 한서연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외협력부 내에서 학술제 업체 컨택팀으로 일하고 있는 송은지입니다.
트렌디 페스타 대외협력부에서 분위기 메이커를 맡고 있는 이삼 학번 차유나라고 합니다.
학술제 업체 컨택팀에서 일하고 있는 남예나입니다.
대협력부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은 어, 트렌디 페스타와 기업을 하나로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부서라고 볼 수 있는데, 어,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희는 어, 저희 트렌디 페스타가 어떤 단체인지를 가장 잘 파악하고 우리가 연락을 하고자 하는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를 파악한 후에 어, 그들의 서로의 니즈에 맞는 구석을 찾아서 어, 그들에게 실제 실무적인 제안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부서라고 생각합니다.
대외협력부를 통해서 기를 수 있는 능력은 바로 분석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대외협력부가 트렌디 페스타를 누구보다 잘 알고 이를 기업에게 어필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 트렌디 페스타 자체를 분석을 해야 될 필요도 있고, 뿐만 아니라 기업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제시할 수 있는지를 다 알아야 되는 부서이기 때문에 대외협력부 일을 하면서 분석력을 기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주로 기획서 분석이랑 작성하는 거를 주로 하기 때문에 꼼꼼함과 그리고 말을 좀 조리 있게 하는 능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열심히 기업을 분석하고 그를 바탕으로 제안서를 만들어서 보냈을 때 답이 안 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조금 속상한 마음도 있었지만, 하지만 또 더 많은 기업과 컨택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리는 거니까 성장할 수 있는 원동력이라고 생각하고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먼저 저희 부장님이랑 차장님이 저희 대외협력부 전체를 아우르고 계시는데 저희 함께 협력하고 이제 다 같이 팀원들의 협동이 제일 중요하다고 여겨주셔서 중심을 너무 잘 잡고 계시는 것 같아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저는 전시회팀에 들어가 있는데 지금 전시회팀 컨택 진행 상황이랑 그런 거 잘 해서 마무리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학술제팀 친구들도 다 같이 열심히 해서 성공적인 결과 냈으면 좋겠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사실 대외 협력부가 항상 기업에 따라서 모든 것이 결정되는 부서이기 때문에 맨땅에 헤딩하는 느낌도 들고 좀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부원들은 모두 자신의 역량을 믿고 그리고 모두 다 으쌰으쌰해서 모두 다 기업과 컨택을 시도하려는 저 또한 되게 자극을 많이 받았고, 부원들 덕분에 저희 대외협력부가 이번 이공이삼 트렌디 페스타의 전시 컨택을 좀 성공적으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남은 기간도 열심히 화이팅해서 지금 컨택하고 있는 기업들 모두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학술제 팀은 이제 하반기가 진짜 시작인데 좀 더 힘내서 했으면 좋겠고, 전시회 팀도 협력사와 함께 열심히 진행해서 최고의 그런 결과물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트렌디 페스타라는 커다란 집단이 다 같이 모여서 단체 활동을 할 때마다 저희 대협력부가 칭찬을 받, 많이 받고 박수를 받고 이런 일도 많았는데, 그것도 전부 다 저희 부원들이 알아서 잘 해줬기 때문에 얻을 수 있었던 좋은 성과라고 생각하고요. 어, 이제 절반 남짓 지났고 앞으로 몇 달간 하-, 활동이 남아있는데 그 남은 기간 동안에도 여태까지 이뤄냈던 성과를 잘 지켜내고 더 많은 성과를 이룰 수 있도록, 어, 함께 노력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앞으로 남아있는 행사가 정말 많은데 지금 행사 준비 중에 있, 있으니까 저희 트렌디 페스타 내에서 하는 행사들이 대외협력부를 겹쳐서 더 완벽한 행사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하고 있는 학술제 업체 컨택팀은 아직 저희와 함께 일할 기업을 찾지 못한 상황인데요. 저희가 지금 이 차 컨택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이 이 차 컨택이 잘 진행돼서 좋은 기업과 함께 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앞으로의 각오라고 하면 저뿐만 아니라 저희 차장님과 저희 모든 부원분들이 다 여기 트렌디 페스타, 특히나 대외협력부 활동을 하면서, 어, 개인적으로 많은, 어, 역량을 증진시킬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는, 어, 여러 가지 컨텐츠들을 고민하고 그리고 함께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컨택 진행 중인 어, 미팅 그리고 기업과의 조율 모두 다 성공적으로 이뤄냈으면 좋겠고, 어, 트렌디 페스타가 더 원하는 방향으로 미팅을 이끌어가서 트렌디 페스타가 더 나은 전시회를 치를 수 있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